반갑습니다. 오늘 리얼 드라이브 원이라는 게임을 해볼 거고요. 오늘은 그러니까 아주 재밌는 게임이겠죠. 자, 일단 역시 히트 게임스, 자동차 부시는 거 제일 만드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히트. 어? 오! 겁나 빨라. 이거 속도, 이거 터보가 무제한이에요. 근데 갑자기 박는 게 재미니까 이 게임에 한 번씩 박아주고, 어, 묻었어. 내 비법에 모으게. 바퀴 빠질 때까지 계속 운전하고. 바퀴 빠지면 어차피 운전 못하잖아. 그러니까 그때까지 운전. 오, 날, 내, 날아라, 빵. 날아라, 빵. 자, 다음 차. 아, 스프라는, 아니, 근데 이거, 이런 부시는 게임 할 때 생각하는 점이, 아, 부시기 너무 아쉬운데. 이런 생각을 할 재미있어. 오, 트렁크 이랬어? 스프라? 와, 바로 부서졌고. 넥스트 카. 바로 스프라를 앞질러 가겠죠? 그럼 그때 또 스프라를 박아주는 이런 재미입니다, 이게. 광고에서도 그렇게 나왔다고. 그리고 이제 또 요놈 자식은 다르게 티, 아주 티니티니한 이 자동차는 좀 다르게 색다르게 이 세워져 있는 자동차를 딱 부시는 거야. 그래서 무민 크래쉬 채널도 만들려고요. 자, 자, 리얼 드라이브 일. 이게 자동차가 겁나 많은데, 와, 이거 뭐냐? 이렇게 바퀴 빠졌으니까요. 다시 고속도로를 달릴 수 있다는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 달려. 이게 아쉬운 점이 이게 투디네. 고속도로에서 무제한 속도로 달리는, 어? 뭐야? 잠깐만요. 오! 오!
어차피, 어, 뭐야. 이 정도밖에 안 부서져? 어림도 없네, 이 차. 날아라! 날아라, 짜식아. 자, 다음 차. 야, 너무 안 부서져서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결책이 안 나옵니다. 아, 그, 시합도 개박살이다. 어, 아까 전에 저거, 뭐야. 차 왜 이래. 차 왜 이래. 차 왜 이래. 에, 에, 에. 야, 무서워. 어차피 바퀴, 바퀴 빠질 위기였어, 얘. 내일 시험왕. 자동차 드리프트 시험. 아, 내일은 실험왕. 내일은 점프 실험왕. 박살내기. 이거 제일 웃기게 하는 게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게임은, 이런 게임들은 이렇게 하면 올라가. 그러니까 이 닭대가리 차를 부셔버릴 수 있어. 지금 있으니까 다음 차. 자, 오, 날까 말까 날까 말까 날까. 어? 왜 이렇게 기분 나쁘게 부서지지? 이건 너무 막 튜닝 잘하는 사람 막 갑니다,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님들. 갑니다, 형님들. 빵. 어, 얘는 뭐냐? 우와! 자, 다음 차 갑니다. 잠깐만요. 자, 갑니다, 형님들. 저 점프대 타기 목표. 점프대 탈 거야. 점프대 탈 거야. 점프대 크래쉬. 자, 그, 그 다음에 에스엘에스 이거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릴 드라이브는 계속 할 거고요. 릴 드라이브 진짜 재밌는 게임. 트로에너지. 어, 범퍼. 오케이, 나이스. 자동차 부시는 게임이니까 어쨌든 나이스가 나이스 점프. 뭐야, 바퀴 안 빠져? 계속 가. 아, 빠, 빠졌네. 오, 드리프트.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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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빠져. 아, 아? 저기.
신혼여행, 신혼여행 가는데 갑자기 차가 박살이 났다. 근데 엄마한테 두드려 맞았다. 그래서 그게 제일 이상한 거야. 신혼여행 갔는데 갑자기 차가 날아갔어. 근데 엄마한테 왜 두드려 맞았는지 모르겠어. 와, 그냥 이 차는 갑니다. 뭐야, 속도가 안 나. 자, 얘 분해서 퇴장. 속도가 안 나올 것 같아. 아, 드리프트. 전화 왔지. 빵. 여기서부터 벌써 난리 부르스 치는 애들 안 돼. 제 특별 드래그스터는 갑자기 왼, 오른쪽으로 있습니다. 돈이 생략했고요. 두 번째, 점프 드래그 레이스를 원, 이게 만들었고, 번아웃, 이거, 이런 게임도 번아웃 한 번씩 해주는 사람이 있, 있다니까. 아, 그리고 제 형의 요즘 왔고, 아, 이 차는 더 이상 못 운전하겠고 너무 못생겼습니다. 영상 빨리 끝내야 돼. 원래 시간이 겁나 없거든, 오늘은. 아, 진짜. 아, 진짜 지-, 지옥이네. 아우, 진짜 차 부시는 게임 재밌긴 한데 약간 슬퍼. 막 It's been a long day. 뭐야, 드리프트? 야, 뭐야. 이니셜 그 자체. 두부차. 아, 그럼 다음 차 먼저 할게요. 하는데 중반에 차를 박아야겠다. 이 생각이 드네요.
이제 편한데 느린 건 느리고 이거 이거 릴 드라이브 파이브에서 진짜 많이 나와. 삼십일인가 파이브에서 제일 많이 나오거든. 아, 이 차는 해도 해도 못하겠고 너무 웃겨. 나 제일 좋아하지. 데자부. 우리 두차 두차 드리프트. 오. 자, 갑니다. 오호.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자, 여기서 일단 점프를 진짜 잘해요. 근데 이제 충전 때문에 그런 건가 하는데 얘하고 한번 봐가지고 와. 오! 전혀 멋지지 않은 관세, 아, 관성 드리프트. 오, 자동차. I love car. 뭐야? 와, 그걸 빨려 들었어. 버그? 다음 차. 어, 어쨌든, 삐처리. 음, 음. 자, 갑니다. 타이거. 사이베리안 자동차? 오. 사람들 다 보셨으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안녕.